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의 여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바로 우리 신나게 스텝 3의 8강 들어가 볼까요? 자, 오늘 배울 topic sentence는요. I would like to have my clothes laundered 라는 표현인데요. 일단 I would like to 이 부분은 우리가 보통 apostrophe d로 많이 줄여서 쓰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나는 내 옷들이 laundered, 세탁되어지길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expressions 볼게요. He's going to get a suit made for the wedding since he couldn't buy one in his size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since는요, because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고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가 주어 동사가 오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말 그대로 because도 항상 접속사로 쓸 때는 주어 동사가 오고 because of라고 쓰일 때에는 네, 뒤에가 명사가 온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는 자신의 치수에 맞는 양복을 살 수 없어요. 그래서 get a suit, 수트를 준비합니다. Since he couldn't buy one in his size. 살 수 없기 때문에 직접 양복을 맞출 생각이다 라고 말합니다. Do you know where I can get a watch fixed? 여러분, watch라는 것은요, 시계라는 뜻이죠. 우리가 보통 clock이라고 해주면 뭐예요? clock이라고 하면 거의 벽 시계를 말합니다. 손목에 차는 손목시계 같은 경우에는 watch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Do you know 아느냐? 장소의 관계부사 where죠? Where I can get a watch fixed? 손목시계를 고칠 수 있는 곳을 아느냐? Where is the best place in town to get one's hair done? 마을에서 머리 손질을 가장 잘하는 곳이 어디냐라고 말합니다. It costs so much to get some clothes cleaned. 자, 볼게요. 옷을 cleaned, 깨끗하게 하는데 무엇이 든다? Cost so much. 우리가 보통 여러분이 cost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아, 명사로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맞습니다만 우리가 cost를 통해서 costly라고 말하면 어떤 뜻이 될까요? 값비싸다의 뜻으로 즉 expensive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cost, 값이 나가다라는 뜻으로 동사로 사용이 되고 있죠. 즉, it costs so much to get some clothes cleaned. 옷을 세탁하는데 돈이 많이 든다라고 말합니다. I need to get some film developed so I can see the pictures that I took at the birthday party last week. 지금 보시면 아, last week 저번 주에 했던 그 생일 파티 있잖아요. 저번 주에 했던 생일 파티 사진을 보기 위해서 사진관에서 필름을 어때야겠다? Get some film developed. 현상해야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Hi, can I help you? 다 일상적인 질문이죠. 도와드릴 거 없나요? 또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표현. Yes, I would like to have my clothes laundered. 제 옷 세탁하고 싶습니다. Sure, 물론이죠. Do you want heavy or light starch on the shirt? Starch는 여기서 풀을 먹이다라는 뜻이에요. 즉, 풀을 heavy, 많이 먹여드릴까요? Light, 가볍게 먹여드릴까요? 했더니 light starch래요. 가볍게 먹여주세요. Okay, your clothes will be ready tomorrow after 6 p.m. 당신의 옷들은 내일 오후 6시에 찾으러 오시면 됩니다. 끝날 겁니다. 라는 것이죠. Thanks, 고마워. 라고 말해요. 자, starch라는 것은 방금 풀을 먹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Starch 말고 여러분 그 꿰매다. 그쵸? 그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stitch라고 말하죠. 그래서 stitches라고 하면 병원에서 우리가 다쳐서 찢어서 갔을 때 꿰매는 것도 stitch라 하고요. 바늘을 꿰다라는 표현은 다 stitch를 쓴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 8강 확인해 볼 거고요. 항상 여러분 배웠던 표현들은 또 배웠던 어휘들은 꾸준하게 반복 학습해 주시면서 예스복스 철저히 해주시고 오늘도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